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6살 최세환입니다.
김도연입니다.
저는 1학년 박설하입니다. 안녕하세요. 2학년 박수원입니다.
3학년 오효영이에요. 이도현이에요.
5학년 문시우입니다.
13살 이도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8살 정지민입니다.
안녕하세요. 64살 교육감 천창수입니다.
신나는 기분. 너무 좋아요.
엄청 좋아요.
너무 설레요.
작은 자동차. 휴머노이드 로봇이에요.
一只小猫.
닌텐도 받고 싶어요.
노트북을 받고 싶습니다.
턴이에요. 턴.
좋은 등산화 선물 받고 싶습니다.
태양강.
민교양들. 서울. 수영장을. 바닷가.
游乐园.
롯데월드에 가고 싶어요.
PC방이요, PC방. <laughs>
바다 보러 가고 싶어요.
시장 구경을 하고 싶어요.
아빠요. 엄마야.
가족들과 함께.
아, 친구예요, 친구.
혼자 조용히 가고 싶습니다.
19살까지 6학년까지가 어린이라 생각해요. 중학생은 혼자서 공부도 잘하고 밥도 잘 챙겨 먹기 때문이에요.
중학생 끝날 때까지. 고등학생이 되면 공부가 더 어려워져서 그냥 어린이 같지 않아서. 고등학교 1학년? 고등학교 2학년, 고등학교 3학년은 조금 어른 같아서.
초등학생 정도까지. 청소년이라고 생각해서.
수학 1학년까지 어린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중학생은 다 컸어요. <laughs> 그래서
티니핑 놀이.
집에 있을 때.
생일일 때요.
每天都很幸福。
엄마가 해준 밥 먹을 때.
숙제 다 끝나고 쉬고 게임하고 있을 때.
게임하는 때.
가족이랑 여행 갔을 때나 친구들이랑 놀러 갔을 때.
친구들이 놀릴 때요. 친구랑 싸웠을 때.
네요.
학원 보충할 때.
학원도 많고 숙제도 많을 때.
학업 때문에 하고 싶은 거 못할 때.
급식이 조금 더 맛있었으면 좋겠어요.
현장 체험 학습을 더 많이 가고 싶어요.
일주일에 체육 시간을 더 늘렸으면 좋겠어요.
공부를 많이 하면 제일 좋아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천창수 교육감 선생님이에요. 여러분의 밝은 모습을 보니 온 세상이 환해지는 것 같아요. 선생님은 여러분의 꿈이 무엇인지 궁금해지네요. 어린이날을 축하합니다. 여러분의 꿈이 우리의 미래입니다. 마음껏 꿈꾸고 꿈을 펼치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말고 지금처럼만 잘 자라주길 바랍니다. 우리 교육청에서도 여러분이 더 다양하게 경험하면서 스스로를 키워갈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